그러니까 정말 듣도 못한 업, 어, 보지 못한 업체가 갑자기 코인이라고 들고 나와서 데뷔시키고, 그러니까 아이씨오가 너무 쉬웠으니까 아무 거래소에 나가서 등록시키고 이 막 거래 일으키고 자기들은 다 팔고 뭐 도망가고 뭐 이런 게 빈번했으니까 어느 정도 규제하는 건 맞았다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대세로 가고 있는 첫 걸음은 지난 것 같고 둘째 걸음, 셋째 걸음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
음. 네.
아니 그 당시에 그 우후죽순으로 있던 거래소를 이제 실사를 하러 공무원들이 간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레즈미 문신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예 그리고 그리고 여기 금딱지에다가 그
사무실 하나 딸랑 있고 컴퓨터 두 개 있고 어.
쉽지 않네.
여기 래- 래퍼인 줄 알았대요.
<laughs>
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굵은 금목걸이 예 금목걸이 차시고 이렇게 사투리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깜짝 놀랐다고.
아, 금목걸이. 네.
아니 그러니까 그런 이제 너무 그 뭐 이런 표현 적절치 않지만 작은 가게 정도 수준의 거래소들이 남발하니까 그걸 정리한 건 저는 맞았다고 보는데,
네.
그때 잘못 정리했으면 지금 코인 사기로 대한민국은 난리가 났죠.
그렇죠.
예.
예전에 뭐 바다 이야기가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형태였고 그쪽으로 돈이 워낙 몰리다 보니까 나타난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래서 지금 그래도 나름 규모도 있고 어느 정도 다섯 개 정도 거래소로 뭐 정리를 해서 이게 뭐 나중에
음. 네. 음.
업비트, 빗썸, 코인원, 코빗, 코박, 고팍스.
고팍스. 네, 그래서 요 중에서 또 몇 개는 사라질지도 모르겠지만 뭐 규모 있는 그런 거래소를 남겨놓고 나름 거래량을 늘릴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요.